초보자분들은 몸을 푸는 시간이 주어지게 되거든요. 그럼 그때 어떤 스트레칭을 필수로 해주셔야 되는지 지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허리 디스크가 있으신 분들은, 다리 저림이 있으신 분들은 수영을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대부분의 분들이 흉추가 굳어 있거나 혹은 고관절이 굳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수영은 흉추가 잘 펴져야 되고 그 다음에 고관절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미 그 동작이 잘 안 나와서 아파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 동작을 반복해주게 되면 오히려 허리에 더 많은 부담이 갈 수가 있고 통증이나 저림 증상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미 수영을 잘 하시는, 수영에 대한 기술이 보유되어 있으신 분들은 상관없으신데 초보자분들은 처음에는 발차기부터 진행을 하게 되거든요. 고관절을 반복적으로 써야 되고 이미 내가 잘 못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고관절을 쓸 때마다 허리가 많이 흔들리게 되고 불안정한 상태에 놓여지게 됩니다. 수영을 하면 부력 때문에 내 몸에 부담이 좀 덜 가고 코어가 자연스럽게 길러지지 않냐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, 그건 자연스럽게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고, 실제로 이분 분들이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안 될 때 문제가 커지게 되거든요. 근데 나는 죽었다 깨어나도 수영을 해야 돼, 나는 수영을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영을 시작하시기 전에 몸을 푸는 시간이 따로 또 주어지게 되거든요. 그럼 그때 어떤 스트레칭을 필수로 해주셔야 되는지 지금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결국은 고관절에서 움직임이 잘 나와야 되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발을 앞뒤로 차야 되니까 이 앞뒤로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물에 들어가시기 전에 수영장 밖에서 킥판이 있을 거거든요. 킥판을 무릎 밑에다가 대주시고 한 손은 엉덩이 쪽, 한 손은 무릎, 그래서 얘를 밀어주면서 얘를 같이 살짝 도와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허벅지 앞쪽 골반이 늘어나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. 오랫동안 지속해 주실 필요 없고 한 10초 정도 머물러 있다가 돌아오시고, 10초 정도 머물러 있다가 돌아오시고, 머물러 있다가 도와주시고 해주신 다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에 물속에 들어가서는 수시로 해주시면 좋은 동작이, 서서 한 발을 뒤로 뺀 다음에 마찬가지로 손을 엉덩이 쪽에 대시고 얘를 앞으로 쭉 밀어주면서 다리는 뒤로 빼주시는 동작. 그래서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주면서 다리를 뒤로 빼주는 동작. 엉덩이를 밀어주고 다리를 뒤로 빼주는 동작. 손을 엉덩이에 대는 이유는 허리를 쓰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써야 된다. 고관절을 움직이게 만들어줘야 되는 게 핵심입니다. 허리가 아픈데 수영을 추천받으신 분은 수영을 해본 경험이 있으시다면 가서 수영을 하셔도 괜찮으신데, 수영을 해본 경험 없는 초보자 분이시면 수영을 절대 하지 마시고, 하지만 이 악물고 그래도 수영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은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꼭 유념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